어디 가게요? 오늘은 친구들이 청주 놀러 온다 해가지고 제가 오송역까지 마중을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내일 해가지고 청주 여행하려고 해요. <laughs> 저희 집에서 오송역까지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안전운전 해가지고 친구들 만나러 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얘들아! 아, <laughs> 아니 물 이 리터를 왜 가지고 오냐고!
수분 공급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공간스라라는 곳에 가려다가, 아니 그러니까 가려다가 끝까지 들어야지!
아니라고 많다라고.
<laughs> 가려다가 어디?
많다.
아 저기 있네?
저기 어, 예쁜데?
가려다가 여기가 갑자기 인스타에 휴무공지를 올린 거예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만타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갈 거예요. 만타. 자리 없는, 없는 거 아니야? 오, 예쁜데. 가운데 자리 안내해드릴게요. 맥주는 안 드실 거죠? 네.
예지 먹으면 먹을게.
저 운전해야 돼요.
물풀도 있네요.
안 돼, 그래도. 아, 거기 그때 우리 대전 갔을 때 생각난다, 그치? 뇨끼 하나 하고, 뇨끼 하나 하고 또 뭐 먹을래? 어, mac and cheese 파스타 네가 말한 거 아니야? 맞아. 이거 맛있대.
Mac and cheese 먹을까?
어, 마, mac and cheese랑 뇨끼랑 아니면 라구 먹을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
그래?
예전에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뭐 에피타이저인 줄 알고 다 먹었는데 <laughs> 토마토 피클이었어.
귀여워.
뭐야, 오늘 주황이네, 주황이.
저 이거 나이키에서 세트로 샀어요.
주황이. 뭐, 오빠랑?
아니, 바지랑.
아, 바지랑?
아, 맞아.
아, 바지 안 입고 왔구나.
구매 정보 궁금하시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다 나왔대요.
응.
이거는 mac and cheese, 이거는 라구 파스타, 이거는 뇨끼. 잘 먹겠습니다.
이거 하지 마.
나 뇨끼 먼저 먹어볼래. <laughs> 뭐야, 다들 뇨끼 먼저 먹는 거야?
버섯인가?
음, 바질.
음, 음, 맛있네. 뭔가 쫄깃한 느낌인데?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다음은 mac and cheese 먹어볼게. 음, 매콤해. 완전 짭짤해. 맥주가 필요할 맛이야. 라구.
그래서 mac and cheese도 그런 맛 나나 보다. 땡긴 맛.
음.
그치?
오케이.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카페 왔어요. 대요 대요.
음.
드디어 너가 소금빵을 먹게 됐군.
소금빵. 야?
소금빵 먹으러 가시죠.
아, 되게 스티나 큰 거.
와! 빵빵빵. 이거 먹자. 두 개. 아, 예쁜 걸로 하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얘도 있어.
응. 초콜릿 더티 초코 먹을래?
와.
어때, 어때? 후식은 또 달달한 거 먹어야 하지 않겠어? 저희는 빵 먹으러 왔습니다. 나는 아메리카노, 너는 라떼, 너는 자몽 머시기.
아니, 블라키. 마치 내가 김태리인 것처럼.
<laughs>
어머.
야, 야, 그릇이 깨지겠어. <laughs> 김태리는 무슨.
야, 이거, 이거, 아니,
야, 누가 이렇게 깨냐고. 이렇게 깨는 거 아니야? 이렇게 깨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깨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아, 무슨. 얘를 야, 왜 위에야?
야, 아니, 근데 이거 아니야. 그 느낌이 아니야, 얘가.
그니까. 아, 그러네? 왜 바삭바삭 안 하냐?
그치? 이, 이게 설탕이 다야. 달고나보다 야박해.
아, 지지, 지지.
<laughs> 만져보래. 만져봐, 진짜로.
지지, 지지. 오, 폭신폭신해. 이 머랭, 머랭. 머랭 쿠키 같아.
이쁘지? 어, 맛있겠다.
오, 왠자.
있었어.
아, 레몬 필링이야?
응.
먹어봐.
소맥 섞는 안 썩어가지고.
소맥, <laughs> 소맥 여기서 말면 어떡해요. 어, 맛없대, 이거.
그래?
맛이 없어? 무슨 맛인데? 이거 신상이라니까? 신상은 원래 맛없.
오 일 지난 머링 쿠키 먹는 느낌.
그래? 아, 뭐야.
국제 강아지의 날이래. 강아지 없어.
망망. 어때, 소금빵?
나는 대형견 할래.
강아지.
응, 응, 응. 어때?
맛있어.
니 평소 먹던 소금빵이랑 다르지?
쫀득쫀득. 응. 완전.
이게 완전 소금빵이라고.
아, 음.
근데 이런 소금빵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모닝빵 같은 소금빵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
음, 나는 모닝빵 같은 건 별로일 것 같아.
이렇게 먹어서 저녁 먹을 수 있겠어?
응.
<laughs>
일부러 안 먹고 있잖아, 많이.
일부러 많이 안 먹고 있다고?
응.
그래? 아, 하긴 우리 뭐 실명 가면 우리 아까 파스타 세 개만 시키는 거 한 다섯 개는 시켰어야 했는데.
피자 이런 거랑 샐러드랑.
어, 어, 어. 세 개만 시켰을 때 알아봤지. 빨리 우리 저녁 때 뭐 할지 계획, 계획을 지금 세워볼까? 맛집을? 야, 너 E야? 아, 얘 P야, J야?
나 제일.
여기 J가 두 명 있는데 이렇게 계획을 안 세우고 논단 말이야?
나 회사에서 계획만 잘 세우고.
그럼
아, 원래 P야? 아, 너 J라고? 니 J 아닌 것 같은데?
제일 나왔어.
에이, 다시 검사해. 너가 뭔 J야.
야, 나 결혼 일 년 반 전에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야. 제 파워 J라고.
아니, 근데 J가 두 명이고, 두 명인데 이렇게 계획 무...
다 반반인 것 같아, 사실 나는. 이중인격.
<laughs> 아, J가 두 명인데 계획 무- 거의 무계획으로 온 거 아닙니까, 여행?
야, 찾아보고 왔어.
약간 그, 그렇다잖아.
원래 여행은
약간 P, P는 여행 가면 어, 뭐 낮에 맛있는 거 먹고 룰루랄라 <laughs> 이렇게 막 적어놓으면 네, J는 몇 시에 어디 도착, 뭐 몇 시에 어디로 이동, 뭐 몇 시 이런 거 적어놓잖아.
맞아.
어, 너무 귀찮아.
이거 봐, 이거 봐. 너, 너는 다시 검사해야 할 필요가 있어. 그 나는 어쩔, 나도 어쩔 땐 J인 것 같지 않아?
참나.
어쩔 땐 J고 어쩔 땐 P인. 뭐 자기 일하고 막 그러면 어쩔 수 없이 J가 되지.
맞아.
근데 우리 여행 갈 때는 다 P인 것 같아.
그냥 따라가주면 되지 뭐. 계획을 세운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응, 그거 따라할게 하면 되지.
근데 우리 여기는 아무도 없잖아. 나름 어제 그래도 내가 계속 세웠다고.
맞아.
응. 내가 J네, 내가, 내가 J네.
아우 씨.
미안해요. 제가 썰게요.
이거 안 쏠려.
<laughs> 눈치가 없었네.
아싸.
난 손절치고 왔어. 머리 고르는 거에.
삼 층이야?
응.
삼 층이야?
너 락볼링장 아니랬잖아.
응, 맞아. 응. 저희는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배 꺼줄 겸 볼링장 왔어요.
나의 목표는 오십 점.
볼링장. 오십 점? 아니야, 백 점 오늘 깰 수 있어. 그렇게 나와. 안녕.
어, 하겠는데? 어, 하겠는데? 아. 저희는 숙소로 가고 있어요. 숙소로 이동. 또리다 띠다. 또디다디. 또디다. 어, 짜잔. 짜잔. 우와.
웰컴 드링크.
웰컴 드링크. 오, 분다버거. 짜잔. 오, 야, 너가 사고 싶다는 거 이거지? 예뻐, 예뻐. 오, 저희 집이에요. <laughs> 여러분, 저희 집이에요. 어때요? 예뻐요? 물이 있다. 아늑한 침실. 홈플러스 view. 여기 빔 프로젝트도 있고요. 있고요. 야, 소스 같은 거 다 있네, 냉장고에.
어.
삼 인실이라서 여기는 그냥 방이에요. 여기는 손 씻는 곳, 화장실. 화장실. 어, 깔끔해, 깔끔해. 여기 분위기가 예쁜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핸드드립 먹자. <laughs> 분위기 있게. 어때? 뿌이. 아, 나도, 나도. 운동하고 나서 먹는 거. 하나.
근데 이거 부메랑 아니다?
뭐야, 부메랑인 줄?
하나, 둘, 셋, 짠! 하고 빼야 돼.
짠, 짠, 짠. <laughs> 첫째 부메랑.
자, 시작.
아, 반갑습니다. <laughs>
맥주는 개 오랜만인데?
으, 아우, 목구멍이야. 아, 시원해. 좋아. 이거 뭐야? 뿌링클 닭껍질이야? 여기 소스가 없는데?
내 말.
짜잔.
녹, 열기에 녹았을 수도 있어.
그 사일구에서 먹었던 거랑 비주얼이 좀 달라.
그래?
응. 그래서 사일구에서 진짜 맛있었거든. 먹어봐, 맛있어. 먹어봐. 우리의 안주, 튀김튀김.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치즈만 시켰나, 우리? 아,
한 잔.
한 잔. 우리의 안주는 나가사키 짬뽕이랑 옥수수 튀김이랑 닭껍질 튀김. 오늘의 술 기록 두 병째. 소주도 있다고. 삐뚤루 마뚜루.
야, 이거 어디야? 어딨어?
뭐?
오프너. 오프너 어딨어?
여기 있다. 잡아라. 하나, 둘, 셋. 야호! 해주 삼다수. 안녕!
지 에스 카르텔.
브이브이 저희는 술 먹고 사진 찍으러 갔지롱. 브이브이. 음. 저희는 숙소에 왔거든요. 베드도 씻었거든요. 여기 분위기 좋아가지고 저희끼리 얘기하면서 즐길 거예요. 비밀이니까 들을 생각하지 말라고요. 음. 이제 우리 다 취업해가지고 이럴 시간이 언제 있겠어. 예지의 취...
강아지 지죠.
나의 축하 파티 해줄 거야 오늘?
당연하지.
예지의 축하 파티.
타코야키 케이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떡볶이 케이크를 준비했대요. 저희는 저리, 저희끼리 남은 파티를 해보도록 할게요. 내일은 양떼, 양떼목장 갈 거니까, 그리고 내일은 한우해장 할 거예요. 한우해장. 그 내일 한우해장에서 <laughs> 만나요. 안녕! 이거 훌랄라인데 맛있어, 얘들아. 치즈떡이야. 음. 은지가, 은지가 타코야끼를 시켰어요.
그렇게도 시켰어요.
고로케도 시켰어요. 감자튀김도 시켰어요. 해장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해당 이거를 에이케이에이 폭식이라고 부르죠.
해장 중. 폭식이. 해장, 해장이랑 폭식.
왜냐? 우리는 이 다음 날부터 다이어트를 할 거니까.
그래. 맛있겠다.
이제 채영이랑 헤어지면 다이어트를 할 거니까.
그래, 좋아.
이 고로케는 운명이야. 왜냐? 우리가 세 명인데 세 개가
세 명이니까. <laughs>
사들, 사들, 사들.
있으니까.
좋아, 좋아. 미미미미미미미미 미미미미. 하트. Good morning. 어제는 술 먹다가 잤어요. 여기는 이렇게 보면 호수공원 있답니다. 홈플러스 view. <laughs> 저희는 이제 씻고 화장하고 해장으로 한우를 <laughs> 먹으러 갈 거예요. 날씨는 좋음. Hi hello.
우리 어디
저희는 앞에 있는 공원 산책 왔습니다. 여기 어 뭐야, 물이, 물이 왜 여기 빠졌대?
그러게.
물이 없어졌어. 원래 물이 많았는데.
여기도 물이었어?
어, 다 물이었어. 왜 물이 없어졌어? 맞아. 이렇게 평일날 공원에서 여유롭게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즐길 수 있는 날이 마지막이라고.
저는 많거든요.
아, 많아요?
근데 예지 씨는 안 되죠.
<laughs>
저는 평일 휴무니까요.
이제 주말에 노는 거지 뭐. 지금을 즐겨라.
즐겨.
즐겨. 좋아, 좋아.
우리가 점심 먹을 곳. 우리가 고기 골라가지고 먹는 거야. 얘들아, 살치살 먹자. 살치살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우리 맛 직진이구만.
맞아. 흡기는 그러면 미디움 웰던으로 해드릴까요?
미디움 웰던으로 해서. 음.
네.
아, 일, 이거 일 인 일 된장 해야 돼, 이거.
된장찌개 맛있습니까? 그럼 된장찌개 하나 더 시키자, 좀 이따가. 나의 최애고기 살치살. 살치살.
어,
뭐라고? 근데 익숙하잖아. 근데 정훈이도 유튜브 한다고. 음, 입에서 사라져서 없어지네. 셔틀버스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셔틀버스 온다. 온다 온다. 트롤리 셔틀버스 온다. 어 추워. 빨리 와라. 귀엽게 생겼다. 음메.
귀여워.
음메.
우와, 놀이공원 선생님 같아.
놀이공원 간다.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laughs> 그렇다. 우와. 우리 동산이다. 우와.
예지 취업 선물. 내가 빌렸어, 여기.
저기 앞에 사람들은 뭐야 그럼?
아, 여기 킥보드는 뭐야? 개꿀 아니야, 이거?
개꿀.
그러니까.
내가 빌렸어 얘들아. 마음껏 놀아.
또 시작이야. 예지야, 저기 사자 옆에서.
아. 나봐 저거 뭐야 올라가는 거 의자.
저거 튜브 타고 내려오는 잔디 썰매네, 잔디 썰매.
튜, 튜브 잔비, 단지 쓸매야?
어.
하는 거 같은데? 운행하는 거 보니까? 타자 타자.
여기 입장.
짜잔. 우린 루지.
이걸로 결제해.
네, 밑에 이용 안내 읽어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썰매와 루지 중에서 루지를 타기로 했습니다.
저는 썰매도 탈 거예요.
썰매도 탈 거예요?
응, 하나에 칠천 원밖에 안 해.
칠천 원 밖에라니요. 루지는 우리 그래도 평일이라서 만 오천 원이야.
맞아.
이거 타고, 예, 나 루지가 더 재밌을 것 같아.
맞죠?
내 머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 나 해줘. 아, 아.
어.
머리 크다.
아, 됐다 됐다. 가는 거야!
고고! 고고!
여기 여기. 와라.
앉아주실게요. 머리 위쪽에 안전바 내려주실게요.
내려줘. 뭐야 여기야? 여기야. <laughs> 무서워. 휴대폰 떨어뜨릴 것 같아서 무서워. 야, 흔들리지 마. 무서워.
손 떨어뜨리는 거.
야, 따뜻하다.
응.
얘 은근 높이 올라가.
예지 어린이.
무서워요.
어, 야, 이거 예쁘게 나와. 햇빛 바로 받아서 그런 거. 사진 찍어야지. 뿌이. 뿌이, 뿌이.
<laughs> 내 카트라이더 실력을 드디어 뽐낼 때가 됐군.
야, 지금 뒤에 보시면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와, 무서워.
여기서 폰을 떨어뜨리면 예지한테 전 죽어요.
<laughs>
예지씨 심경이 어떠십니까?
무서워요. 여기 제가 빌렸거든요? 아무도 없어요.
영혼의 단짝 채영씨는 어디 두셨나요?
채영이는 무섭다고 안 왔어요. 겁쟁이.
좀 무섭지 않아요?
<laughs> 하지마. 없어요. 안전바 다리 안 끼우고 진짜 이거 불량한 놈이요.
야, 이거 안전바 다리 끼는 거 아니고 한 명씩 한 명씩 여기 양쪽 밟는 거야.
아, 그런 거야?
<laughs> 쫄보야. 네 명 타는 거잖아.
다리 끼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다리 끼우는 거 아니라고. <laughs>
<laughs> 다리 끼는 거 아니야 이거? 무섭잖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이거 밑에 빠지면 어떡하려고. 무섭구만.
그래서 신발 잘 챙기라고 하잖아.
아, 그런 거야? 난 이렇게 끼는 건 줄 알았는데? 드디어 루지를 탑니다. 은지야, 뒤로 와, 봐봐.
안녕. 앞으로 조금만 가.
루지보다 이게 더 무서울 것 같아? 할 수 있어. 루지는 우리가 조작하지만 이건 조작할 수 없이 한 방에 내려오니까.
어. 무게로. 내가 먼저 펑.
우리는 썰매를 타러 간다. 안녕. 안녕. 우와, 왜 이렇게 무거워, 썰매? 썰매 무거워, 어머야.
무거워요.
무서워. 간당. 예.
예, 예.
이 층 아직도 되나? We are the free.
얘네 루지는 내가 조종할 수 있어서 괜찮은데 썰매는 내가 조종을 못하니까 개 무서워. 그냥 하다가 뒤로 돌니까 막 넘어질 것 같아가지고. 목장까지는 걸어가야 해요. 네. 벨포레 목장에 도착했어요.
개인 세 분이요?
네.
만 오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양이야. 양, 양. 양이다, 양. 얘는 거위인가? 오리인가? 꽉꽉. 꽉꽉.
거위다, 거위.
어떻게 알아?
우리.
어, 뭐야? 돼지야, 돼지? 미니 돼지야! 미니 돼지! 꽝꽝. 미니 돼지. 미니가 아닌데? 저기 토끼다. 토끼, 토끼. 지금 너 돼지 보고 날 부르는 거야? <laughs> 너 자식. 야, 밑에 봐봐. 와, 새끼도 있어? 아, 무서워. 기네, 나 기니피그 징그러운데? 쥐 같아서? 야, 얘들이 쥐 같아서 너무 징그러운데?
완전 조그매.
너희들 따뜻하겠다. 옷 많이 입고 있어서.
나도 이런 옷 있는데.
여기는 말 친구들이 있다고요. 있어, 있어. 말 있어. 얘 이름은 골프야, 골프. 백마야, 백마. 골프야. 골프야. 우와! 안녕. 어머, 얘 봐. 우와, 우와, 우와. 양 완전 토실토실해. 양떼목장 갔다가 집에 가는 길에 새로 생긴 카페 발견. 주문은 이 층에서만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갑시다. 이 카페 이름 뭐였더라? 어? 하그트? 생각 뭐 먹을 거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소세지 있어. 청양고추 소세지. 이거는 자몽, 이거는 리보스차, 이거는 블루베리 에이드, 이거는 빵. 우리의 저녁.
음, 국물. 많다. 앉아서.
맛있겠죠? 자몽은 맛있어.
블루베리 맛있어?
아직 안 달아.
안 단 걸 원한 거 아니야?
음, 맛있어.
안 섞였어.
이거 먹어볼래.
안
황치즈 바게트.
나도.
이거 봐, 독특해.
응. 맛있다.
마늘빵과 뽀또 사이.
응. <laughs> 맛있다.
응.
청양 무슨 소시지라 했어.
향이 나.
향이다?
약간 매콤한 향.
음.
매콤하다.
응.
맛있다. 이렇게. 음. 아, 맛있네. 두근두근 정상 얼마나 왔을까요?